낮기 때문에 어, 우리 상온에서는 기체로만 존재하죠. 그래서 공기 압축식 냉동기, 역 브레이톤 사이클을 이용한 공기 압축식 냉동기는 공기를 압축해서 압축을 하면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거를 상온을 통해서 냉각을 한 후에 어, 교축 팽창시켜서 낮은 온도의 기체, 가스를 그대로 이용하는 이런 사이클이죠. 주로 우리가 다루는 거는 증기를 이용하죠. 증기는 임계점이 높아서 우리가 상온에서 쉽게 응축, 액화시킬 수 있는 이런 그 물질을 이제 증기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즉 그 액체 응축을 시켜서 액체 증발 잠열을 이용하는 냉동을 우리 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증기 압축식 또는 흡수식 냉동을 이제 주로 이용하게 되는데, 아, 그 액체를, 그죠? 기체를 액화시켜서 증발 잠열을 이용하는 큰 풍부하죠. 일반 현열을 이용하는 것보다 증발 잠열을 이용하는 것이 일 킬로그램을 순환시키더라도 많은 에너지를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증기를 이용하는 것을 많이 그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기관과 열펌프의 차이점을 알아보게 되면, 그 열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외부에서 열을 가해서 동력을 발생시키는 장치로 어, 대표적으로 뭐 자동차 엔진, 뭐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 같은 것이 대표적인 열기관이고요. 뭐 증기기관차는 연소열을 이용해서 증기를 만들어서 뭐 기관차를 돌리기도 하고, 발전소에서는 터빈을 돌려서 동력을 얻기도 하죠. 이런 열기관에서 그 열기관은 즉 열을 이로, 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 이 열역학 제일 법칙에 의해서 이 개발되게 되는데, 이 작업기라고 하는 것은 반대 개념이죠. 외부에서 일이나 또 열을, 주로는 일이죠. 일을 가해서 이런 열을 발생시킬 수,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작업기라고 하는 것은 열은 고온에서 저온으로만 흐르는 열역학적 이 법칙의 특성을 갖고 있는데, 저온에서 고온으로 이 작업기를 이용하면은 이동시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 라는 생각에서 시작된 것이 작업기고, 대표적인 것이 냉동기죠. 그래서 우리 냉동기를 통해서 어, 저온의 열을 작업기를 통해서 고온의 열로 버림으로써 저온을 계속 만들 수 있는 냉동기가 개발되게 됩니다. 그래서 냉동기는 이제 저온부에서 열을 흡열을 하는 목적으로 해서 저온을 계속 낮추는 거죠. 냉동을 하는 게 주 목적인 거죠. 주온도보다 낮추는. 어, 하지만 열 펌프는 어, 그 고온부로 열을 이제 공급하는 장치로서 저온에서 열을 흡수해서 작업기를 통한 그 열을 일가 일 에너지까지 포함해서 고온에서 고온으로 활용하는 이런 펌, 그 장치를 열 펌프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냉동 장치죠. 냉동 장치는 냉매의 낮은 압력에서 낮은 온도로 증발해가지고 어, 주위에서 열을 흡수해가지고 흡수해서 다시 재사용하기 위해 압축기를 통해서 어, 열을 고열로 만들게 되죠. 그래서 그 단순히 저온에서 열을 흡수한 부분을 냉동기라고 하고, 그 열을 이제 압축기를 통해서 고열을 방열을 하는데, 방열을 이용하는 거죠. 방열을 이용해서 우리가 난방이나 급탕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런 시스템을 우리는 열펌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히트펌프의 원리는 저온부에서 열을 흡수하죠. 그래서 동작 물질이 낮은 압력에서 낮은 온도에서 주위에서 열을 흡수해서 그를 다시 사용하기에 작업기, 주로 압축을 통하죠. 음. 음, 뭐 기계적인 압축을 통해서 고온, 고압의 열을 만들어서 고온부에 열을 방열하는 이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온부를 온도를 티투라고 부르, 절대 온도는 대문자 티투로 이제 부르게 될 거고, 저온에서 흡수하는 열량을 큐투라고 부르게 됩니다. 단위는 줄 에너지를 쓰게 되고요. 그러면서 작업기는 보통 압축기죠. 음, 이 동력을 통해서 일을 가해주게 되는데 그때 기호는 더블유, 더블유를 쓰게 될 거고, 어, 그래서 고온에서 이제 방열하는 부분을 큐원이라고 이제 부를 건데, 결국 큐원, 고온에서 방열할 열량은 저온에서 흡수할 열량 플러스, 어, 일을 받은 이 동력일을 더한 값을 그 고온부에 버려서 다시 에너지를 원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다시 흡수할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이죠. 그래서 사이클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고온부의 온도를 티원이라고 이제 앞으로 부르게 됩니다.